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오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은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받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에게 믿어졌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교회에서 각 처소에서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며 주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작년 일월부터 시작했던 코로나가 오늘 가장 많은 확진자 이천이백이십삼 명, 좀처럼 줄지 않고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가 더욱더 겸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환난과 핍박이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 할지라도 더욱더 믿음 안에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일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오 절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두 번째 후서 강해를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의 공의. 사람들은 항상 세상에서 정의가 승리하고 악이 패망하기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간절한 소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의 기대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늘 정의가 승리하지 아니하고 악이 승리할 때를 우리는 너무나 자주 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들이 핍박과 고난을 당하는 반면에 악인들이 득세해서 번영을 누리는 것을 우리 주위에서 우리는 종종 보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현상들을 바라보면서요, 이런 마음을 말을 합니다. 참 세상은 불공평하다라고 한탄하기도 하고요. 가끔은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세상이 이처럼 불공평할 수가 없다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러한 소리도 우리는 가끔은 듣게 되어져요.
초대교회 당시에 모든 지역에서도 그랬듯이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도요, 악의 세력들이 얼마나 득세를 했는지 성도들에게 수많은 박해와 핍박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성도들이 환난과 핍박을 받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바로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증표가 되어진다라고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는이라는 말, 오늘 오 절을 시작하는 이는이라는 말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환난과 핍박을 가리키고 있어요. 현재 그들이 당하고 있는 모든 환난과 핍박은 세상이 불공평하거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임하는 것이 아니고 장차 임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명백한 증거가 되기 위해서 오늘 핍박과 환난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임하고 있다는 거예요. 당시 많은 사람들은요, 의롭고 무죄한 그리스도인들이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 데 대해서 하나님께서 왜 구해내지 않지? 라는 의문을 했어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해서 부인하고 하나님의 존재까지도 부인하는 그러한 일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바울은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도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그 불공평한 그 모든 일들은 장래 하나님이 임하실 그 심판의 표가 임할 때 명백하게 우리에게 증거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불공평하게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요 정당한 보상을 해 주신다는 거예요. 핍박을 가하는 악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심판 가운데 갚아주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명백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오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핍박과 환난을 당하는 성도들과 핍박하는 자들에게 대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날마다 믿고 더욱더 믿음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핍박받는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면 오늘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겨진다는 거예요.
핍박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긴다는 거예요. 우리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오 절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게 하신다라고 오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자들에게는요, 고난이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감에도 고난이 없다면 그것은 다시 한번 자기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빌립보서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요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믿을 뿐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기 위해서 믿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또한 디모데후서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는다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요, 당연히 핍박을 받고요, 고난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한 삶, 하나님만을 우선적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다 보면 세상과 이질적이기 때문에 날마다 고난과 핍박이 우리에게 닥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자들로 하여금 핍박이나 환난에 처하는 그것을요, 왜 그렇게 핍박과 고난을 주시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고난을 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요, 불의한 일이나 더러운 일을 행하는 자가 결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합당한 자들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어져 있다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기 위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죄를 씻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룩한 성품을 우리가 우리 가운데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나라에 살아가기에 합당한 그러한 요소들을 우리가 우리 속에 남겨두지 아니하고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속해 있는 거룩하지 못한 그 성품들을요, 고난을 통해서 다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우시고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에 보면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믿음의 시련이요, 불로 연단해서 없어지지 않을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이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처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내가 나가, 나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리라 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온다. 여러분, 시험이 있어야지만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정금 같아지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요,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 속에 남아있는 거룩하지 못한 그 성품들을 다 제거해 버리시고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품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성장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당한 자로 우리를 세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에 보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하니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라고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난이요, 결코 나쁜 것이 아니고요, 고난이나 핍박이나 환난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욱더 유익이 되어주는 것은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합당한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감리교의 창시자였던 존 웨슬리는 그는 설교를 통해서 영국 교회를 변화시키는, 영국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러한 설교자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 다른 성직자들에게요, 이단으로 몰려가지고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는지 몰라요. 온갖 웨슬리에 대한 나쁜 소문들이 나고요, 온갖 제목들을 다 뒤집어 써서 존 웨슬레를 핍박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수십 번 반대하는 폭도들에게 죽음의 위험에 놓이게 되어졌어요. 그러나 웨슬레는요, 자기가 당하는 그 핍박을요, 늘 감내하면서 그것이 당연한 것이다라고 그는 생각하고 살았어요. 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과 구별되어져 있는 삶이기 때문에 내가 핍박당하는 것, 그것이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다라고 웨슬레는 생각했어요. 하루는 웨슬레가 말을 타고 가는데 며칠 동안 아무도 웨슬레에게 계란을 던진 거나 돌을 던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순간 웨슬레가 말에서 내려서요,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저에게 핍박하지 않는 걸 보니까 내가 변질되어져서 혹시나 내가 죄를 짓고 타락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대요. 그 기도의 소리를 듣고요, 어떤 사람이 아, 웨슬레가 저기 있다라고 생각하고 돌을 던졌대요. 그 순간 웨슬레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아직도 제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 가운데 살아감으로 핍박을 받는 것을 보니까 내가 아직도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우리가 세움을 받았다는 거예요. 성도에게 임하는 그 고난은요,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세우심을 날마다 생각하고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핍박을 당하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공의의 두 번째는 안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요 숱한 환난을 당했던 바울 자신 또 실라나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신 것처럼요, 극심한 박해와 핍박 속에 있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바울이 편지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안식을 주는 것이, 안식으로 갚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안식이라는 말은요, 역경에서 해방됐다는 거예요. 모든 수고가 다 그치고 쉼을 얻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무고를 당하고요, 고난을 당하고요, 수많은 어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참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화를 얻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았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복이 바로 안식인데 구원받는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안식이 약속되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외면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의 안식이 없는 심판이 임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진리로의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안식이 준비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핍박을 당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면 영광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얻으시리니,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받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에게 믿어졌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원문에 보면요, 성도들에게서 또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라는 말 앞에 전치사 안에서라는 뜻의 안이라는 단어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을 다시 번역하면 무슨 말이냐면 성도들에게서가 아니라 성도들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 안에서 놀랍게 여김을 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 안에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의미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어져 있고 예수님은 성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날 예수님의 재림의 그때가 되어지면 찬란하고 놀랍고 어떻게 귀하게 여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임하게 되어져 있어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어도요, 영광의 그 자리에 우리가 임할 것을 날마다 생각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고난을 당한 성도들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다는 그 사실을 날마다 생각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임을 날마다 기억하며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핍박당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세 가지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세움받는다는 거예요. 또한 이야기에 안식을 얻는다는 거예요. 또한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반대로 박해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공의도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오늘 육 절에 보니까 환난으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아멘. 갚는다는 말은요, 보복하시고 보답한다는 거예요. 합당한 것으로 돌려준다는 거예요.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핍박했던 수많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한 것으로 보복해 주시겠다라고 오늘 육 절에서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의 죄를 결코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상응하는 것으로 심판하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 것처럼 하나님의 공의는요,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기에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향해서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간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갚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핍박과 환난 가운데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 모습들을 그대로 갚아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주실 것을 오늘 기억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지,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원수 갚는 것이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원수 갚는 것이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갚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행한 대로 공의로 그들에게 행한 대로 그들에게 원수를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원수 갚는 것은 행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신 하나님께 다 맡기고요. 오히려 우리는 원수를 위해서 복을 빌고 선을 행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요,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요, 도리어 복을 빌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대로 갚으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복을 유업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요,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의 소관이고요, 복을 빌고 선을 행하는 것은 성도들의 소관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 속에 원수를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핍박하는 자들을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그들에서 기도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핍박을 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두 번째 공의는요, 멸망의 형벌을 그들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팔 절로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라는 말은요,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 없는 자들이에요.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그 말은요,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요 거절해버리는 자예요. 앞에 있는 자는 아예 한 번도 듣지 못한 자고요, 뒤에 있는 자는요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은혜를 거절해버리는 자들이에요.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라는 그 말은요 단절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서 악인의 힘이 무력한 되게 되어지는 그 모습으로 그들이 그렇게 단절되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핍박하는 자들은요 반드시 멸망에 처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핍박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도 가지지 못한 그러한 자들이고 하나님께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도 무시하는 그러한 자들이라서 그들이 마지막 하나님의 재림의 그때가 되어지면 공의의 심판을 받고 주님으로부터 떠나 영원한 멸망의 자리에 놓이게 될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그들의 마지막이 결코 형통치 아니함을 날마다 생각할 때 그들을 바라보며 불쌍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공의를 나타내실 때가 언제일까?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칠 절 중간쯤 보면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능력과 영광 가운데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그 공의를 우리 가운데 나타나 보이신다는 거예요. 핍박을 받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에 세울 수 있, 합당한 자로 세워주시고 그들에게 안식을 주시고 그들에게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때가 되어지고, 반대로 핍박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으시고 그들에게 멸망을 주신 날이 바로 주께서 재림하실 그때 하나님의 공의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자기 능력의 천사들이라고 오늘 칠 절에서 이야기했어요. 재림하실 그때 예수님을 수행하는 그러한 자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어미하신 임재의 그날이 되어질 때 세상의 날에 그것을 보응받는 것이 아니라 재림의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으로 갚아주실 것을 날마다 생각하며 오늘도 믿음 가운데 재림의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성도들에게는 최후 승리가 주어지는, 주어지는 영광과 기쁨의 그러한 날이지만 악인들에게는요, 영원한 멸망이 임하는 형벌의 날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에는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분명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이 세상에서 번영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속히 실현될 날이 반드시 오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요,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빨리 베어지고 멸망 가운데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그 재림의 날을 날마다 소망하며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세계의 멸망과 개인적인 종말의 그날까지 우리가 더욱더 믿음 가운데 견고하여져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 특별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냈던 이 두 번째 편지를 통해서요, 바울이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야, 너희들 믿음 생활하기 어렵지. 너희들 신앙생활하기 참 어렵지. 고난과 핍박이 있어서 얼마나 어렵고 힘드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변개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그 공의가 임할 그날이 되어질 때 우리는 그 행위대로 갚으시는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되어짐을 생각하고 더욱더 믿음 안에 신실하게 살라라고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의 이 권면은요, 오늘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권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요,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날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고 안식을 주실 것을 날마다 생각하며 영광에 참여하는 그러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날마다 생각하며 악인의 형통함을 결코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더욱더 믿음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